와. 하... 안녕하세요. 김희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이고요. 오늘 영상일기 월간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와, 진짜 초췌해 보이네. 네. 이실직고를 하자면 저번 달에는 야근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월간 기록은 약간 자기계발 그 기록을 남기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반성? 그런 걸 좀 비슷한 걸 하자면 제가 구월 달에 솔직히 한 게 없어요. 뭐 책을 편집했다거나 뭐 영상을 제대로 찍었다거나 하, 그런 게 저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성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이렇게 막 제가 그동안 계획 세운 걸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좀 자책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책을 덜 하기 위해서 반성도 하고 이제는 뭐 반, 반성도 하고 또 나름대로는 휴식에, <laughs> 휴식을 취하진 않았지만 약간 좀 그런 쉬었다 가는 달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지금 시월 달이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 내가 얼마나 어떤 것들을 하면서 달려왔는가를 기록으로 남겨보고자 합니다. 그냥 좀 약간 핑계같이 저의 구월의 한 달의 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지금 계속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퇴근을 했어요. 지금도 시간이 여덟 시 오십팔 분, 제가 지금 여덟 시 한 사십 분 이때 퇴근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초췌하고 피곤해 보이는 그런 상황인데 신체적인 변화가 있다고 한다면 너무 거의 쉬지, 거의, 거의 쉬는 거 없이 일을 해서 약간 한숨이 늘었어요. 근데 그게, 음, 가슴이 좀 답답하고 숨쉬기가 어려워서 자꾸 습관적으로 한숨을 뱉게 되더라고요. 지금도 약간 좀 숨쉬기가 어렵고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휴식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조금 들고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체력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달리기를 좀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해서 달리기를 시작을 했었는데 그게 한 일주일 정도? 한 일주일에 삼 킬로미터를 꾸준히 뛰었었거든요. 둘째 주에는 꾸준히 삼 킬로미터씩 달리다가 셋째 주, 넷째 주에는 야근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야근을 안 하는 시간에만 달리기를 했습니다. 음, 이건 양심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달리기는 이제 발은 정말 많이 나아졌고 그래서, 어, 계속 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월 달에도 달리기를 하고 싶은데, 음, 제가 지금 연말에 만들어야 되는 콘텐츠가 좀 많아가지고 이걸 약속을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지금 너무너무 달리기를 하고 싶은데 저의 체력을 봐가면서 달리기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조만간은 달리기 관련된 영상을 한번 또 올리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일월부터 구월까지 달려왔던 저의 기록들, 저의 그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우선 한국어 교원 자격증이 이번 달 이십칠일에 자격증 심사 결과 발표가 나와요. 어, 별 탈 없이 잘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받게 되고, 그리고 지금 영화 강사 자격증을 따려고 지금 수업을 듣고 있는데 그거는 사실 좀 지각을 몇 번 했어요. 그렇지만 그것도 이번 달에 순탄하게 잘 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번 달에는 제가 제대로 한 게 없기 때문에 사실 좀 같은 계획을 반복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그렇지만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내년 삼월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도서를 편집을 완성을 해서 책을 내야 된다. 그게 지금 첫째 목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교원 자격증을 이 급을 취득을 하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어 강사를 뛰기 시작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국어 강사 취업을 많이 하고 있나 이런 걸 좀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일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많더라고요. 제가 있는 곳이 아무래도 지방이고 그리고 좀 외국인 노동자도 있고 이제 그 국제 결혼을 통해서 이주민 센터 같은 데서도 한국어 강사를 구하고 있어서 그래서 그걸 좀 준비를 대비를 해야 되겠다, 교육 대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우선은 제가 매일 모든 뭐 여덟 시, 아홉 시부터 뭐 밤 저녁 여섯 시 퇴근할 때까지 직장인처럼 한국어 강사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초보자니까 또 한국어를 가르쳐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은 혹시 내년 상반기에 대학교에서 한국어 강사를 모집하는 공고가 뜨면 그걸 한번 지원을 해보거나, 음, 제가 직장 우선은 삼 년, 삼월 동안은 다녀야 되니까 삼월 이후에, 어, 이제 취업 자리가 나오면 한국어 강사를 오전 반이든 오후 반이든 이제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의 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어, 조금 수업 계획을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고요. 지금 그리고 이거는 월간 기록에서 이야기하지 않았던 그냥 저만의 계획? 제가 지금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좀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면, 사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내가 자격증을 취득을 할 거고, 그리고 책을 편집해서 출판을 할 거고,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직장은 영상을 편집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도 영상 편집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만든 결과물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또 좋게 봐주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영상 편집업을 여기서 그냥 회사 생활이 끝났다고 해서 정리하기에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으로 확장할 만큼의 그런 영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소일거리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실 유튜브 채널이 지금 이 영상을 올리는 제 개인 김희영 채널 말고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 그거는 영상을, 영상 소스를 제가 만들어서 올리는 채널인데 그 채널에 조금씩 영상 포트폴리오를 하나씩 두 개씩 넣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혹시 외주를 잡아서, 어, 아르바이트 건수를 하나 받거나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한편으로는 그 결혼식장에서 영상 촬영을 많이 하잖아요. 좀 그거를 어떻게 사, 아르바이트 쪽으로 프리랜서 개념으로 조금 확장을 해보면 어떨까. 그럼 내년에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나면 한국어 강사를 하면서 이제 웨딩 영상을 같이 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고요. 또 한편으로 하고 싶은 일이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건 사실 정확해지면 기록으로 남기려고 했는데 지금 거의 마음은 많이 기울어져 있어서 온, 이번 시월 월간 기록에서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직장이, 제가 다니던 직장이 망해가지고 어, 갑자기 졸지에 실업자가 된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자격증을 하나 딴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바리스타 이 급 자격증이거든요. 근데 물론 요즘은 카페 알바를 하는 사람들도 많고 바리스타 이 급 자격증이 없어도 이제 그렇게 경력이 많으신 분들이 카페 알바를 많이 하곤 하는데 사실 저는 경력이 없거든요. 카페 알바 경력이. 근데 지금 제가 너무너무 테이크아웃 전문점을 창업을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둔 돈도 있고, 그래서 좀 그 기술? 스킬? 커피를 빨리 내리는 스킬을 좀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 지금 직장을 정리하게 되면 카페 알바를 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뭐 느긋하게 어디 개인 카페 같은 데나 좀 전망이 좋은 그런 멋진 카페가 아니라 그냥 전투적으로 커피를 내리는 그런 카페에서 알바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지금 마음은 일 년 동안 버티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또 현장에서 일해보면 모르죠. 정말 힘든 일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카페 알바를 하고 싶은 자리는 있어요. 그런데 지금 거기가 제가 봤을 때 알바생이 잘 안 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좀 기피하는 곳인 것 같았어요. 너무 일이 고되기도 하고 거기가 직장인들이 많이 오는 카페여서 지금 그 자리가 계속 비어 있다면, 계속 알바생을 구인을 한다면 거기서 카페 알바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사실은 지금 시-, 이천이십삼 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남았는데 이번 연도가 가기 전에 제가 마무리를 해야 되는 일은 우선 책을 빨리 출판하는 거고요. 그리고 책을 출판하고 나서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일을 조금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계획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의 구월을 마치고 시월을 여는 월간 기록에서 정리할 내용은 출판을 이번 연도 가기 전에 할 것, 준비, 출판 준비를 할 것, 그리고 내년 삼월에 지금 현 직장을 그만두게 된다면 해야 되는 나의 일 세 가지, 영상 프리랜서, 한국어 강사, 그리고 카페 알바, 이렇게 세 가지를 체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것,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 지금 제가 많이 또 오늘도 피곤하죠? 하지만 잘 준비해보고 싶고요. 음, 걱정은 없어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은 없고, 왜냐면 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늘 그래왔듯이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걱정보다는 고민이 조금 더 큽니다. 어떻게 하면 이걸 알뜰살뜰, 살, 알뜰살뜰하게 잘 활용할 수 있을까? 다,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있는 거지 걱정은 사실 없습니다. 어쨌든 기간이 늦춰지든 어쨌든 저는 반드시 해내고 말 거니까요. 출판이든 앞으로의 계획이든. 이런 마음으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월간 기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 지금 시월 십이일이거든요. 이걸 영상 편집해서 바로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이번 한 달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번 한 달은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래도 아직 이천이십삼 년까지 두 달 정도 남았으니까 잘 준비해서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좋은 밤 되세요. 바이바이. <laughs>